안녕하세요, 이 팀장입니다. 오늘 검수해드릴 차량은 바로 랭글러 오버랜드 파워탑 모델 중에서도 최상위 모델 8,690만원짜리 하이브리드 모델 지금 저희 지프 청담전시장에 도착을 해서 제가 외관부터 실내 기능 점검 그리고 엔진 점검까지 전부 꼼꼼히 안내해서 회원님께 보고 드리고 등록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랭글러 블랙은 역시나 다들 아시겠지만 굉장히 기스에 취약한 페인트 중에 하나입니다. 특히나 랭글러의 블랙은 solid 블랙이기 때문에 펄이 들어가 있지 않아서 조금 더 세심하게 관리를 하지 않으면 swirl mark라든지 혹은 걸레 기스 이런 경우들이 조금 쉽게 발생할 수 있기 때문에 제가 처음에 인도를 하는 시점에서부터 조금 관리에 대한 부분을 꼼꼼하게 하셔야 된다고 말씀을 드리는 편입니다. 일단 지금 차량이 도착해서 바로 체크를 하고 있고요. 외관적인 부분에 뭐 도색이라든지 기스라든지 혹은 뭐 까짐이라든지 이런 부분들은 지금 없는 것으로 제가 판단을 하고 있고, 일단은 지프 차량이 처음에 들어오면 제가 기능 점검부터 시작을 하는데 행여라도 단차라든지 미세한 도장 불량 같은 경우는 고객님께 먼저 말씀을 드리고 추후에 센터에서 단차 조정을 하는 것으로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그 전에 궁금하신 게 있다면 언제든지 저에게 말씀하시면 제가 또 한번 체크를 도와드리고 있습니다. 일단 외관 부분 먼저 한번 확인을 했고요. 그 다음에 실내에 대한 점검, 엔진 점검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번엔 실내 인테리어 체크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하이브리드 모델이라서 옆면에 하이브리드 전기장치 5핀짜리 이렇게 주유캡이 준비가 되어 있고요. 그 다음에 브레이크 쪽, 캘리퍼 쪽 전혀 녹슨 거 없이 깨끗한 거 먼저 확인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현재 타이어 같은 경우는 옆면에 보시면은 21년 18주라고 이렇게 써 있는 거 직접 본인이 확인을 하실 수가 있고요. 실내 부분은 전체 다 랭글러나 하이브리드나 사실 크게 다를 바 없이 똑같다고 생각을 하시면 되는데, 일단 인테리어는 블랙으로 이렇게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고요. 이 왼쪽 밑면 보시면 하이브리드, 그 다음에 이 시동을 한번 켜보도록 할게요. 전기 세팅, 그 다음에 e-save 모드, 이렇게 세 가지가 전부 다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현재 오늘 차가 올라왔는데 하이브리드 충전이 조금 안 되어 있어요. 지프 코리아에서 이거는 사실 올라올 때 충전을 조금 해주셨으면 좋겠고, 기름도 사실 그렇게 많이 넣어주지는 않아서 조금 아쉬운 부분이 있는 것 같습니다. 일단 체크 같이 좀 해주시길 바라겠습니다. 그 다음에 실내 뒤쪽 뒷좌석 확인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가죽 시트 이상 없이 깨끗한 거 확인하실 수가 있고요. 안쪽에 열어보시면 이렇게 또 이 배터리 들어가는 공간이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나중에 폴딩 할 때는 이 시트를 이렇게 위로 젖히신 다음에 이쪽을 폴딩을 하시면 이렇게 일자 폴딩이 되는 것을 확인하실 수가 있으니까 이렇게 작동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뒷좌석에 타서 앞쪽을 봤을 때 이런 느낌으로 확인하실 수가 있다는 거 체크하시고, 실내 검수는 제가 이따가 기능 검수할 때 같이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또 뒤쪽 대로등도 이상 없이 잘 나오는 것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실내 전부 다 체크를 하고 그 다음에 이제 엔진룸 검수랑 함께 시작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마지막으로 엔진룸, 실내 엔진룸 체크도 같이 함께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라이트하고 전조등, 그 다음에 상시등, 안개등 전부 다 잘 나오는 거 체크할 수 있고요. 이쪽에 보시면 배출가스 관련 표지판이 있습니다. 혹시 랭글러 오너분들은 저것도 한번 꼭 보증 내역이랑 체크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네, 보시다시피 일단 이 2.0 가솔린, 터보 가솔린이 들어가고요. 여기 미니멈 위에 맥시멈까지 지금 현재 올라가 있는 거 체크할 수 있고요. 이쪽에 부동액 양도 한번 같이 체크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브레이크 오일도 같이 한번 체크를 하도록 하고요. 핸들 오일도 같이 체크를 하였습니다. 그리고 각종 볼트 체결 부분 마모가 있는지 체크를 해서 혹시라도 교체 유무가 있는지 확인을 같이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엔진룸 소리도 한번 직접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처음에는 세팅을 잡느라 조금 틱틱거리는 소음이 같이 들릴 수 있는데 지금처럼 아주 일정하게 조용히 잘 엔진이 구동되는 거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오늘도 꼼꼼하게 지금 외관, 그 다음에 기능, 그 다음에 엔진까지 전부 다 이 팀장이 직접 검수를 하였고요. 회원님께 보내드린 다음에 이상 없는지 함께 체크해서 등록까지 맞추도록 하겠습니다. 이상 지프 이 팀장의 랭글러 하이브리드 신차 검수 과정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이번에는 랭글러 하이브리드 모델 실내 기능 점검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시동을 걸어서 체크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동을 걸었을 때 RPM이 쭉 올라갔다가 내려가면서 이제 전기로 시동을 거는 것을 확인을 하실 수가 있고요. 여기에서 라이트부터 한번 체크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뒤에 안개등까지 전부 다 꼼꼼하게 잘 나오고 있고요. 계기판 1번부터 총 11번까지 원하는 메뉴 버튼으로 확인 다 가능하시고요. 그 다음에 Adaptive Cruise Control, 그 다음에 일반 크루즈 컨트롤 전부 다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오디오 같은 경우도 껐다가 켰다가 전원 버튼 여기 있고요. 그 다음에 여기 보시면 라디오,
건강이 필요할 땐 비티지만의 ECS 효소.
스피커 잘 나오는 거 확인하였고요. 에어컨도 체크 같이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전부 다 작동 잘 되는 것 확인하였고요. 열선, 이쪽에서도 열선 버튼 같이 함께 체크 가능하시고요. 내비게이션 역시나 카플레이어 연동 원하신다면 여기에 충전재 꼽으시면 자동으로 카플레이어 이용 가능합니다. 그 다음에 블루투스 세팅 같은 경우는 안전보조 기능 체크하시면서 한번 어떤 부분이 있는지 자동 비상 브레이크는 이쪽에서 컨트롤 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이 각종 off 버튼들은 off에 불이 들어오면 기능이 꺼졌다는 뜻입니다. ESC 버튼 기능 이렇게 켜놓고 다니셔야 되고요. 후방 감지기도 역시 켜놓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자동 충전, 전기 충전이죠. 체크하시면 될 것 같고, 창문 열고 닫을 때 잡소리 있는지 함께 체크하도록 하고요. 그 다음에 D drive RPM 지금 가솔린으로 이 연료 방식이 바뀌었습니다. RPM 유지되고 있고요. 1000rpm 미만으로 떨어질 때까지 조금 기다렸다가 출발하시는 것을 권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중립, 후진, 후방 카메라 라인 잘 잡히고 핸들도 함께 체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전혀 잡소리 없고 틱틱 걸리는 부분 없이 부드럽게 꺾이는 것 확인하실 수 있고요. 사륜구동 4H, 4H 파트타임 사륜구동도 이상 없이 체크 완료하였습니다. 그 다음에 파워탑 작동 잘 되는지 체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루프 위까지 올라가서 꼼꼼하게 레일까지 같이 함께 확인 후에 기능 점검도 마무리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사용설명서 이쪽에 있고요. 사용설명서도 이거는 스페어 타이어 락키예요. 꼭 가지고 계셔야 됩니다. 나중에 스페어 타이어 교체할 때 필요한 공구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상 랭글러 하이브리드 실내 기능 점검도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